안녕하세요, 요망이 입니다. 최근에 영상을 보시고 눈썰미 좋으신 분들이 내비 교체하신 거 한 번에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교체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를 지속적으로 하지 않아서 오류나는 상태가 많이 생겼습니다.
시동을 걸었는데 화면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완전 고장나가지고 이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살짝 틈을 준 다음 살살 손으로 흔들어서 빼주면 쉽게 뺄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살살 흔들어서 빼주시면 됩니다. 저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어줬는데요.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하시면 쉽고 빠르게 나사를 풀 수 있습니다. 탈거가 모두 완료되었으면 공조기와 내비게이션만 가지고 선을 작업해 줄 겁니다. 알리에서 직구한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와 부품들, 그리고 저는 순정 GPS를 살리기 위해서 GPS 안테나 변환 젠더를 추가적으로 구입했습니다. 작업하기 전에 미리 커팅을 해줬습니다. 그런 다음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하나씩 이식 작업을 해줍니다. 나사 고정하기 전 공조기 버튼이 잘 눌리는지 확인해주고 대각선으로 나사를 조여줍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선들을 연결시켜주고 마지막으로 하얀색 플라스틱 6개를 이식시켜줍니다.
자, 이제 저희는 이거를 가지고 차로 가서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GPS를 살리기 위해 추가 구입한 GPS 변환잭을 결합해서 안드로이드 올인원 GPS에 꽂아줍니다. 저는 DMB와 라디오를 사용하지 않아서 선 연결을 따로 하지 않았고 그 외 나머지 선들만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시동을 걸면 화면이 나오는데 언어가 영어로 되어 있어서 먼저 한국어로 변경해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앱에 들어가서 세팅, Language and Input에 들어가면 영어가 기본 설정되어 있는데 언어를 한국어로 변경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캔버스 세팅을 해줍니다. 앱에 들어가서 설정, 공장 설정, 비밀번호는 3368 얘를 눌러주고 모델 선택을 클릭해줍니다. 제조회사는 라이즈사, 자동차 시스템은 현대기아, 모델 선택은 iX35, iX45, 캔버스는 RGCL을 눌러주면 캔버스 세팅이 끝납니다. 아리야, 스타벅스. 첫 번째.